안녕하십니까. 2X1 포순영 카돌입니다. 오늘의 차량은 쏘렌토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뽑은 지 한 1년 정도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 정도 된 차량은 저희가 뭐 영업의 목적에 의해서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. 이분이 갑자기 VVIP를 하신다 하길래 말렸어요. 그때쯤 하는 게 아닙니다. 뽑은 지 한 1년 반에서 2년 정도, 2년 차 됐을 때 VVIP를 하는 게 맞는 거고요. 그래서 이분은 철분을 한 번도 빼진 적도 없고 해서 1년 된 차량 정도는 VIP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이제 차가 이제 한번 철분을 뺐잖아요. 그리고 나서 한 6개월 있다가 어차피 VVIP를 또 하시면 그때가 연수가 맞거든요. 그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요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, 여러분. 지금 손짓으로 보이는 요런 데하고 요거. 왜냐하면 새똥에, 그러니까 우리 몸에 똥은, 똥 얘기해서 좀 웃긴데, 똥은 산화가 됩니다. 그래서 도장을 파먹죠. 네. 얇은 말랑말랑한 거를 파고 들어가서 도장을 해치는. 그래서 빨리 제거하는 게 낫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걸 세차장 가기 좀 뭐하다 그러면 이제 물티슈 같은 거 얹어놓고 이게 좀 촉촉하게 적셔놓은 상태에서 한번 훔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러면 물기가 약간 있는 물티슈 같은 거는 그 차량의 표면에 기스를 잘 안 내요, 여러분. 그걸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차 상태는 이렇습니다. 휠이라든지 이렇게 보시면 기본적인 데미지인 거죠. 이렇게 문콕이 좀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차 상태는 요런데 지금 이 상태에서 이게 VIP를 하는 게 맞는 거거든요, 여러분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차 이렇게 있으실 겁니다. 이렇게 물때 같은 것도 좀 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행히 유리에 맞으셨네요, 저건. 그리고 지금 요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. 네. 세차를 꾸준하게 계속 안 하시면 여기서 이제 이 도어를 열잖아요. 그럼 이 밑에 여기에 먼지가 들어가요. 알게 모르게. 그러면 그 먼지에 의해서 비가 오면 여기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데, 요 자체가 먼지가 오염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꾸 이렇게 햇빛에 노출시키고 하면 이 도장, 말랑말랑 도장에 그냥 어떻게 되겠습니까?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고착이 된다고 하죠, 일명. 그러면 이제 뭐 세차로는 절대로 안 돼요. 광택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 광택이 왜 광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냐? 세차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광택 아니면 답 없는 것들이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세차하면 다 지워지는 줄 알고 착각하시는데 그거 절대로 안 돼요. 그러면 광택이라는 게 없어야죠. 지워질 거 다 지워질 것 같으면 광택이라는 의미가 없어야죠. 네. 그렇기 때문에 광택을 하는 거예요. 저희도 도저히 기계 아니면 답이 없으니까 여러분 그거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이 차는 VIP를 지금 진행할 겁니다. 영상은 이어가겠습니다.